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만 개방이 되고요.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그런 점 알아두시고요. 정원과 공원은 연중 무휴로 개방이 됩니다. 입장료는요, 궁전, 트리아논 그리고 정원을 포함한 다양한 티켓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여기 와서 예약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또 생기고 또 줄을 길게 쓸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미리 미리 어, 티켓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교통은요, 파리 시내에서 알이알 C선을 타고 베르사유 리브 고시에 역에서 내려서 하차하시면 도보로 금방 옵니다. 저 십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어, 지하철로 올 수 있고요. 택시비로 친다면 한 십이만 원 정도 내니까 이왕이면은 대중교통을 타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그 자체로도 화려하고 역사와 어, 전통이 있는 정말 유명한 궁전이잖아요. 저는 어릴 때 만화책으로 접했는데 이렇게 직접 어, 실물로 와서 보니까 더 화려하고 더 웅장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정말 너무 미쳤고요. 아, 하루하루 진짜 살아가는 게 너무 감격스러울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어, 그런 성에 왔는데, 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눈으로 보는 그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크기 때문에 꼭 한번 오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은 파리에서 위치한 역사적인 왕궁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루이 십사 세가 프랑스의 권력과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서 건축을 시작했고요. 천육백육십일 년에 건축이 시작된 이후에 이 궁전이 약 오십 년 동안 계속해서 확장을 하고 개조를 해서 현재 이렇게 웅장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주요 볼거리는요, 왕의 방이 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에서 가장 화려한 부분이고요. 왕과 왕비의 거처로 사용되었고요. 이곳에는 각 방마다 독특한 장식과 테마가 있어서요, 프랑스 바로크 예술의 정수를 어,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명한 거는 거울의 방입니다. 베르사유 궁전에서 가장 유명한 방이고요. 칠십삼 밀리미터의 길이의 이 방은요, 열일곱 개의 거대한 거울과 열일곱 개의 창문이 마주보고 있어서 빛이 반사되거나 어우러지면은 이 장관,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곳에는 정말 많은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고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이 천구백십구 년 베르사유 조약 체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정원은 팔백 헥타르에 이르는 광활한 면적을 자랑합니다. 기하학적으로 배치된 정원, 분수, 조각상, 그리고 인공호수가 있어서 산책하며, 어, 다니기에 너무 좋고요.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고요.
정원은 앙드레 르 노트르에 의해서 설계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트리아농이 있는데요. 베르사유 궁전 근처에 위치한 두 개의 작은 궁전입니다. 소궁전이고요. 그랑 트리아농과 뿌티 트리아농. 그랑은요 크다는 뜻, 그리고 뿌티는 작다는 뜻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큰 궁전, 작은 궁전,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왕실 가족의 사적인 휴식 공간으로 사용되었고, 뿌티 트리아농은 특히 마리 앙투아네트의 사랑을 받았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마리 앙투아네트의 말, 아, 이쪽도 굉장히 유명한데, 마리 앙투아네트가 자연 속에서 단순한 생활을 즐기기 위해서 만든 작은 마을로요, 시골 풍경을 그대로 재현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그녀의 어, 개인적인 삶과 취향을 어, 엿볼 수 있기 때문에 한 다섯 군데, 어, 이 정도는 꼭 들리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성을 좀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문은 이렇게 황금 성문이 있는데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진짜. 야, 정말 아름답네요. 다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봐도 볼거리가 상당히 많고요. 어, 여기서 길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실제로 제 친구가 여기 안에서 따로 놀다가 길을 잃어버렸거든요. 그 정도로 넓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죠. 입장 시간이 아홉 시 반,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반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가볼게요. 이분들한테 미리 구매한 티켓을 보여드리면요, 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으로 아마 확인을 하고 보여드리는 것 같거든요. 저렇게 종이로 출력을 해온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핸드폰을, 어, 보여주고 들어오는 분도 계십니다. 그 다음에 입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오시면 저렇게 바코드를 쭉 찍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쪽은 아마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겨서 잡힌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또 보안 검색을 합니다. 어, 워낙 귀중한 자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보안 검색을 철저하게 합니다. 여기 보면 오디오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가이드, 어, 받아서 가면 좋겠죠? 응? 아, Korean. Korean. Five year. 하고 이렇게 한국어 지원을 하는 오디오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막상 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프랑스가 처음이고 프랑스어가 처음인데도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어, 오 유로를 내면은 약 칠천 원을 내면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북을 주는데, 문제는 이렇게 이어폰을 가져와야 되고요. 이어폰을 따로 주진 않습니다. 아니면은 귀로 이렇게 대고 들어야 되거든요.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지금 이 모습은 베르사유 궁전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창문을 열어놓으면 굉장히 시원한데 창문을 닫으면 또 굉장히 더운 날씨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곳은 베르사유 궁전의 전쟁의 방입니다. 전쟁의 방은요, 천육백칠십팔 년과 천육백팔십육 년 사이에 지어졌고요. 루이 십사 세의 군사적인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설계되었습니다. 이곳은 베르사유 궁전의 기념품 가게입니다. 뭐 유명한 곳도 많고 예쁜 곳도 많아서 여기서 선물 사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가격이 어, 굉장히 비싸요. 생각보다. 이런 거 하나도 다 오만 원, 오만 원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가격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요런 연필은 하나 사서 가고, 가져가고 싶네요. 아, 안 살려고 했는데 사고 싶어진 게 너무 많아진다. 저는 저 접시랑 저 un deux trois quatre. No no no. 자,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 안쪽을 봤고요. 이번에는 바깥에 있는 정원을 볼 텐데 밖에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그늘에 앉아 있고 간식을 먹고 있고요. 사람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어, 꼭 가봐야 되는 코스이기 때문에 한번 들려볼 생각이고요. 정원으로 가시려면 또 이렇게 티켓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쪽 안에만 볼 수 있는 티켓이 있고 또 이렇게 밖에 나가는 정원 티켓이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콤보로 되어 있는 티켓을 구매하시던지 미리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기 앞에 가서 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미리 어, 티켓을 발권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덥다. 저는 지금 통과를 했고요. 앞에 티켓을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어, 여기도 이렇게 티켓을 보여주고 통과를 했고요. 어, 정원이 뭐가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더운 날에 한번 가봅시다. 아, 풍경은 진짜 죽이네요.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 뒤에 엄청나게 큰 정원이 있습니다. 와, 이것만 보고 있어도 행복해지고요. 정말 아, 얼마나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베르사유 궁전에 있는 큰 호수입니다. 와, 엄청나다, 엄청나. 진짜 엄청납니다. 와, 저 뒤에는 공, 베르사유 궁전이 보이고, 하, 넓은 공원과 여유로운 이 모습들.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황금동상.
와, 근데 물은 조금 더럽고요. 근데 이 정도, 오, 안에 물고기 산다.
รอเคเบิลขอโทษค่ะ
와, 아, 좋습니다. 진짜 멋있네요. 아, 이렇게 러닝 뛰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렇게 정원이 워낙 넓다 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많았는데도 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구역이 있습니다. 밖에 이렇게 햇빛이 많은 구역도 있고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그늘이 가득한 곳도 많습니다. 그래서 밖에 걷기만 해도 너무 좋은 곳이고요. 정말 행복한 곳입니다. 꼭 한번 와보시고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그냥 솔직히 베르사유 궁전 안 보고 이렇게 정원만 산책해도 그 정도 값어치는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정말 미쳤네요. 자, 베르사유 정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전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입구가 이쪽으로 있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왼쪽으로 해서 쭉 해서 돌아오는 방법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해서 돌아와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추천 경로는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해갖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힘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럼 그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늘로 막 <laughs> 짧게 갔다 오셔도 되고, 너무 힘든 분들은 그냥 그늘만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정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크게 돌아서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려고 하거든요. 좀 그늘 통해서. 그래서 정원이 각 구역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아, 난 요거 보고 싶다, 이거 보고 싶다, 이거 궁금해 하면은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규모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어, 걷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점 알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다. 걷기 너무 힘든 분들은 저렇게 차를 타고 이동하셔도 됩니다. 카트를 타고 이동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아마 비용은 추가로 더 내야 되는데, 아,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젊은 사람들도 이게 정원이 워낙 넓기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또 저는 그냥 걷는 걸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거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식물들을, 식물이 네모로 자라진 않잖아요. 아, 당시 왕도 이런 식물까지도 컨트롤하면서 어, 자연을 지배한다, 나는 절대 왕이다 라는 걸 과시하려고 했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보는 자연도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아, 베르사유의 장미, 베르사유의 궁전 아름답습니다. 아, 향기로워. 아, 꽃향기 미쳤다. 와, 와, 진짜 미쳤다. 향기 너무 좋다. 와, 향기 너무 좋다. 와, 진짜 향기롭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 향기롭다. 진짜 여기 꼭 오세요. 와, 와, 꽃향기 미쳤어 진짜. 와, 와, 아, 여기는 진짜 향기를 담아가고 싶다. 아, 너무 좋다 여기. 아, 아, 날이 엄청 더운데도 와, 여기 그냥 가만히 여기 있고 싶다. 와, 너무 좋은데? 와, 궁전도 참 대단한데, 와, 여기 진짜 기가 막히네요.
뒤에 있는 이 정원을 보는 재미가 굉장히 큽니다. 와, 너무 향기롭고 너무 좋습니다. 꽃길로 좀 더 가야지. 너무 향기로워서 꽃길로 가야 될 것 같아. 와, 아, 이건 진짜 잊고 싶지 않다. 아, 진짜 좋다. 왜 이렇게 아름답단 말이야? 와, 진짜 담아가고 싶다. 향기를 담아가고 싶은데요, 이 향기. 와, 이 그림 같은 풍경. 진짜 미쳤네.